강의 3번이고 페이지는 20페이지고, 자, 이것도 이제 빈칸인데 우리가 긴 빈칸이에요. The idea that 하고, 자, 우리 that부터 가로 열게요. The effect of technology on work might depend upon the interaction between these two rival forces. 자, 여기까지만 가로 닫아볼게요. 쭉 읽다 보니까 주어, 동사, 전치사, 목적어까지 나와 있는 완전한 문장이니까 얘는 동격 접속사 되시겠네요. 왜 읽힌 거지? 자, 그러면 이 아이디어에 대한 동사가 여기 있어요. 자, 그러면 어떤 아이디어가 있으나 new, 새로운 것이 아니자 볼게. 자, 우리 기술이 작업에 끼치는 영향. 기술이 작업에 끼치는 영향. 자, 이게 아마 달려있을지도 모른다라는 아이디어야. 어디에? 상호관계. 자, 어디에? 자, 우리 between two rival forces. 라이벌이라는 거는 경쟁하고 있는 거잖아. 이 두 가지 경쟁하는 힘 사이에서의 상호작용에 아마 이 기술이 이 일에 끼치는 영향이라는 게 달려있을 거야. 이렇다라는 생각은 새로운 것이 아니다. 자, 다시 말해서 오래전부터 있어 왔다라는 얘기야. 다시 한번 정리해볼게. 되게 어려워. 두 가지 상충하고 있는 힘. 이 사이에서 이 상호작용 일어나고 있는 게 아마 이제 이 기술이라는 효과가 거기에 달려 있다라는 거야. 기술이 이제 작업에 끼친 효과가. 자, 다시 말해서 그 상충하는 이 힘이라는 게 뭐냐? harmful, 해로운 substituting force, 대체하는 힘. And a helpful complementary force. 하나는 도움이 되는 아주 유용한 보완하는 힘. 다시 말해서 상충하고 대체하는 힘과 도움이 되는 보완하는 힘, 이 두 개의 힘 사이에서 일어나는 이 어떤 우리 상호작용이라는 게 기술이 아마 일에 끼치고 있는 것이다. 그럼 다시 말해서 우리가 harmful하다라는 건 마이너스 요인이고 도움이 되는 플러스잖아. 그러니까 어쨌든 기술이라는 건 장단점이 다 있잖아. 우리 주제 많이 다루다 보면 뭐 기술 때문에 뭐 우리 작업이 편해 자동화가 일어났는데 또 자동화 때문에 뭐 사람들의 뭐 어떤 우리 직업을 잃게 된다. 우리 기술이라는 건 항상 이 양날의 검이에요. 그치? 두 가지 의미가 다 있다. 이 얘기를 해주는 거야. 자, 그런데 however these forces, 이런 힘들, 이런 힘이라는 건 뭐 해로운 우리가 상충하는 힘, 그리고 도움이 되는 보완하는 힘, 이게 어떻다냐라는 걸 이걸 찾아줘야 된다는 얘기야. 자, 뒤 한번 가볼게. Books, articles, and reports on automations. 자동화가 나오네. 벌써 기술이잖아. 자동화에 관한 책과 기계, 뭐 또 우리 기사와 그리고 레포트들. 자, 이런 것들은 can be confusing. 굉장히 혼란스러울 수가 있겠지. 자, 우리 콤마 뒤에는 이제 분사야. Hinting at these two effects but often using widely different terms. 자, 그러면 왜 이렇게 혼란스럽냐라는 거야. 우리 힌트에 암시하는 거란 말이야. 자, 암시를 하기 때문에 이 두 가지 효과, 이 두 가지 효과가 뭐야? 아까 우리 상충하는 해로운 힘, 보완이 되는 도움이 되는 힘, 얘를 암시를 하지만 종종은 using, 자, 얘랑 병렬이야.
아주 대단히 다른 용어를 사용한다라는 거야. 뭐 대단히 다른 용어가 이거잖아. 아우, 이 기술이란 것도 우리가 뭐 자동화 이거에 대한 보고서나 책이나 기술 어떤 우리가 그 기사를 읽을 때 이 두 가지 용어를 다 사용을 해. 이 두 가지 효과를 다 우리 암시를 하지만 이 두 가지 효과를 다른 용어를 사용한다라는 얘기. 아까처럼 오, 나빠. 그런데 갑자기 좋아. 이렇게 얘기하면 우리가 얼마나 혼란스럽겠어. 그치? 자, technology they say. 자, 그래서 그들이 말하기를 기술이라는 거. 그들이라는 건 books, articles 보겠지. 자, 기술이라는 것은 displace and augment. 자, 우리 displace, 우리 대체하다. replace랑 똑같아. 대체하고요. 자, 우리 augment 굉장히 중요한 단어지. 늘리다, 증가시키는 거야. 대체하고 증가시키고. 자, 우리 replace 병렬이야. replaces and enhances. 대체하고 강화하고 향상시키고 and devalues. 자, devalue는 평가절하는 거야. value가 가치 있게 얘기하면 평가절하는 거야. 계속 병렬이에요. 3인칭 단수로. 자, 그리고 얘는 평가절하하고 empowers. 막 힘을 준대. 능력을 우리 권한을 주는 거지. 그리고 disrupt. 방해하고 sustains. 뭔가 지속시키고. destroys. 파괴하고 만들어내고. 자, 그럼 여기 볼까? 기술이라는 거. 대체하고 증가하고. 자, 마이너스 플러스. 그치? 대체하고 마이너스. 향상시키고 플러스. 평가절하 하는데 또 힘을 주고 플러스. 방해하고 유지하고 플러스. 이건 마이너스지? 파괴시키고 만들어낸대. 아유, 이 그 기술이라는 게 계속해서 앞에 나왔지만 두 가지 뭔가 이 다 가지고 있다라. 장점 플러스 마이너스 다 갖고 있대요. The challenge. 뭐 어려운 점은 is to compete with computers. 이 문제가 뭐냐라는 거야. 문제는 자, 우리가 compete to부정사 나왔지? 컴퓨터랑 경쟁을 하고 자, and 뒤에 또 to부정사 병렬이야. To cooperate with them. 자, 컴퓨터와 또 협력을 하고 to race 또 병렬이야. To race against the machines. 기계에 대항해서 우리가 경주를 하고 and to run. 자, 그리고 또 병렬이에요. 우리 alongside라는 거 전치사로 옆에, 함께 이런 얘기니까 기계랑 대항해서 경주도 했다가 기계 옆에서 달렸다가. 그 어때 지금? 경쟁한다라는 거 마이너스, 협력한다 플러스, 경쟁한다 마이너스, 함께 달린다 플러스. 계속해서 같은 말이야. 아, 기술 장점 단점 장점 단점 다 있대요. 자, there is a talk. 이야기가 있어요. 이렇게 나있지. 자, of the rise of machines and the advance of humans. 괄호 묶으면 우리 rise가 떠오르는 거니까 부상이지. 자, 이런 이야기가 할 때 기계가 부상한다. 다시 말해서 또 나아지는 거지. 기계의 부상과 인간의 발전.
그리고 저 of 또 병결이야. 그래서 얘는 지금 동명사 써줘야 되겠지. 뭐 threatening, 아, 요거 분사다. Threatening robots and comforting cobots. 자, 뭔가 위협하는 로봇과 comforting, 위로해주는 cobots. 우리 co가 함께니까 함께하는 로봇들. 이런 것들도 있고. 자, of the artificial intelligence of machines. 기계의 인공지능도 있고, and augmented intelligence of human beings. 뭔가 증대하는 인간의 지능도 있더라. 그럼 여기도 볼게. 기계가 부상했다라는 거는 기계가 우리보다 더 나아지는 거니까 마이너스. 인간의 발전 플러스. 위협하는 로봇은 마이너스고 우리 옆에서 우리를 위로해주는 cobot는 플러스. 자, 기계가 이 인공지능이 있더라 마이너스. 그리고 인간의 지능이 증가하더라 플러스. 계속 이 얘기야. The future, they say. 자, 그들이 말하기에 미래는 holds. 자, 우리 holds가 뭐 가지고 있는 거잖아. 자, both. 자, obsolescence and ever great relevance. 자, 이 미래라는 게 두 가지를 갖고 있는데, 자, obsolescence 밑에 나왔지. 노후화도 되고, 그리고 점점 더 커지는 어떤 연관성을 가지더라. 자, 노후화 마이너스잖아. 그치? 그리고 점점 더 커지는 적절성, 연결성이 있더라. 플러스잖아. 이런 것들이 있더래요. 자, 그래서 자, technology is a threat. 자, 기술은 위협이고 an opportunity. 자, 위협이고 마이너스, 기회이고 플러스. 그 rival이자 and a partner. 자, 동반자이기도 하고 foe. 자, 적이자 친구이기도 한대요. 계속해서 지금 어떤 앞으로 기술이라는 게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된다라는 거야. 그럼 여기는 지금 기술 이러한 힘이라는 거 마이너스 플러스예요. 이 얘기가 들어가줘야 돼. 1번 한번 볼게. 기술 이 두 가지 힘이라는 거. 자, never contribute to driving human evolution. 자, 우리 driving이 막 몰고 가는 거니까 인간의 진화를 뭔가 우리 추구하는 것을 절대 기여하지 못한다? 아니, 아까 인간이 더 나아진다 그랬기 때문에 이건 들어갈 수가 없지. 자, 이번엔 cannot be completely controlled by institutions. 자, 이 힘은 기관에 의해서는 완전하게 통제되어지지 않는다? 통제될 수 없다? 이 기관 아니죠. 이런 얘기 나온 적이 없어요. 세 번째, tend not to be explained in a particular clear way. 자, 설명되지 않는 경향이 있어요. 특정하게 분명한 어떤 방식으로. 딱 맞지? 그치? 왜냐면, 좋다, 나쁘다. 아, 이거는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우리가 분명하게 설명을 할 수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특정하게 분명한 방식으로는 설명될 수 없는 경향이 있다. 이게 딱 맞겠지. 자, 4번엔 operate in a manner. 자, 방식으로 작동이 되어지는데 irrelevant to how human think. 인간이 생각하는 방식과 무관한 방식으로 이런 얘기 나온 적 없지. 그치?
Combine to facilitate to the development of technology. 자, 이 힘들은 결합해서 촉진시킨대. 뭐를? 기술의 발전을. 아니, 기술은 계속 발전하는데 아까 얘기했잖아. 플러스 마이너스, 좋은 점, 나쁜 점. 좋은 점은 나쁜 점 있다라는 건 좋다라고 얘기할 수가 없는 거고 나쁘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없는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아, 이 기술이 가지는 이 힘이라는 것은 분명하게, 특별하게 분명한 방식으로는 설명되어질 수 없는 것이다. 이게 정답이 되겠지. 자, 그래서 우리 요걸 한번 주제를 한번 적어볼게. 다시 말해서 기술이라는 건 양날의 검을 갖고 있는 거지. 우리 양날의 검 많이 나오잖아. The double edged. 양날의 검이에요. 기술의 앞으로의 일에서. 자, 이거겠지, 그치? 자, 미래의 일에서는 이 기술이라는 기술에 양날의 검이 있다. 좋은 점, 나쁜 점. 이 얘기를 해주는 거야. 자, 그래서 이렇게 정답은 3번 이렇게 내면 돼. 그 다음에는 2강의 8번으로 갈게요. 자, 이것도 이제 빈칸 추론이고, 자, 장문 빈칸이니까 한번 잘 볼게. 자, interdependence라는 거는, 자, 우리 상호 의존이야. 상호 의존. 주의할 게 니네 앞에다가 independence 아니야. interdependence. 상호 의존이거든. 자, 어쨌든 여기 딱 핵심어가 미리 이제 처음에 딱 나와 있네요. 상호 의존. 자, 이 상호 의존은 is where. 자, 이때 where이라는 거는 이제 장소 부사야. 그치? 자, 어떤 우리 상황이냐. 앞에 아마 선행사 빠져 있다면 the case, the situation 뭐 이 정도 빠져 있을 것 같아요. 이 상호의존이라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라는 거지. 그치? 자, where 뒷문장 완전해야 돼. 어떤 경우냐? The condition of one. 이 한 사람의 어떤 이 상황이나 조건이라는 게 depends on 달려 있어요. Another. 우리 the other 쓰면 안 돼. 자, the other는 두 개라는 어떤 이 한정이 나왔을 때 one and the other이고 한정이 없으면 또 다른 한 명이니까 자, 한 사람의 어떤 우리 상황이라는 거, 조건이라는 게 다른 사람의 조건에 의존을 한다라는 얘기야. And vice versa. 그러면 그 역도 그러하다지. 그 역이라는 건 이 또 다른 사람의 조건이 어떤 이 사람에게도 달리고 서로 서로란 얘기야. 서로 서로의 조건에 서로 의존을 한다라는 거. 그런 경우가 interdependence예요 라는 얘기겠지. 자, simply put. 간단히 말하면 그래서 우리가 shortly, 즉 in short. 근데 뭐야, 내 short를 왜 썼지 나? 미쳤네. 자, in short. Oh my gosh.
자, 간단히 말하면 interdependence means mutual dependence. 그렇지, mutual이 나와줘야지. 상호간에라는 이제 형용사지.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상호의존이라는 건 의미합니다. 상호간의 의존을 의미해요. 이렇게 풀어까지 설명을 해줬어요. Such a situation, 이러한 상황. 아, 그러면 여기 아마 이거였나 보다. situation이었나 보다. 그치? 자, 이러한 상황이 어떤 상황이야? 서로 서로 의존을 하고 있는 이런 상황은 is neither A nor B 이렇게 되겠지? 여기는 이제 문법 좀 잘 봐야 되겠네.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아요. 자, 우리 in itself 그러면 그 자체로. 그럼 우리가 상호의존을 하고 있는 상황은 그 자체로 나쁘거나 좋은 게 아니고 and there can be more or less of it. 그리고 있을 수도 있대. 더 좋을 수도 있고 아니면 더 나쁠 수도 있다라는 거야. 상호의존이. 왜냐면 우리가 상호의존 한번 생각해봐. 둘이 이제 의존을 해서 시너지 효과를 발생할 수가 있고 혼자 하는 것보다 둘이서 나쁠 수도 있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좋다 나쁘다 얘기를 할 수가 없대요. 자, marriage are a good example of highly independent relationships. 이 결혼이라는 게 좋은 예시가 된대. 이렇게 가로 묶으면 highly라는 이 부사가 independent라는 형용사를 꾸미고 이 형용사가 명사를 꾸미면서 선생님 항상 강조하는 부형명이야. 굉장히 서로 의존적인 관계의 좋은 예시가 되는 게 결혼이라는 거야. The traditional Christians, 우리 marriage vow. 전통적인 이 기독교인의 결혼에 우리 vow가 서약, 맹세니까 이 서약은 commit both partner to stick with it. 우리 commit이 약속하다 의미가 있거든. 자, 약속을 한다라는 거야. 자, 누구에게? 두 명의 파트너에게 뭐 하겠다고? stick with. 우리 stick to는 들러붙고 고수하는 거고 to stick with은 계속 함께 하는 거야. 자, 그것을 계속 나가겠다. 그게 뭔데? 결혼 생활을 계속해 나가겠다라는 그런 약속을 해주는 거라는 거지. 그치? 자, 어떤 상황에도 더 부유할 때에도 for poorer, 더 가난할 때에도 for better, 더 좋을 때에도 or for worse, 더 나쁠 때에도 아, 이 결혼 생활을 계속해 나가겠다라고 약속을 한대요. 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봐봐. 더 좋을 때, 더 부유할 때 이런 거는 좋은 거고 더 가난하고 더 나쁠 때 이건 나쁜 거니까 interdependence, 상호 의존이라는 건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다라는 얘기야. 자, interdependence among countries sometimes. 자, 이렇게 전치사구 가로 묶어볼게. 국가들 사이에 이런 상호 의존이라는 건 때때로, 자, 우리 interdependence 주어니까 3인칭 단수 의미합니다. 뭘 의미할까? richer, 더 부유해지고 서로 국가들끼리 의존을 하면 더 부자가 될 수도 있고 sometimes poorer, 더 가난할 때도 때때로는 더 좋을 때도, 자, sometimes for worse, 더 나쁠 때도. 자, 국가들도 똑같다라는 얘기야.
자, in the 18th century, 자, 18세기에 장 자크, 자, 루소가 point out, 자, 이렇게 지적을 했대요. Along with independence comes friction and conflict. 자, 잠깐만. 여기 지금 동사 comes가 보이는 거. 왜냐면 얘가 접속사니까 대신. 근데 주어가 얘야? 우리 along with는 전치사야. 그래서 요거는 지금 전치사구 도치구문이야. 자, 원래 주어는 여기 뒤에는 friction and conflict야. 왜 conflict, 오케이. 그런데 이제 앞에 있는 friction and conflict를 그냥 하나의 덩어리로 본 거야, 이 사람은. 그래서 이렇게 단수 취급을 해준 거야. 왜냐면 마찰과 friction 마찰이잖아. 마찰과 갈등 뭐 두 가지 의미가 똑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이 사람이 18세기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는 거야. 자, 우리 마찰과 갈등이라는 게 comes 함께 온다라는 거지. 수반을 하는데 뭐를 수반하냐? 자, 우리 이 의존, 상호 의존을 수반한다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마찰과 갈등은 서로 상호 의존과 연관이 되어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상호 의존을 하다 보면 마찰도 생기고 갈등도 생기겠지. 그치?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지적한 부분은 뭔가 이게 부정적인 면을 지적을 했단 말이야. 그래서 his solution. 자, 그의 이 해결책은 was isolation and separation. 고립과 분리라는 거지. 그치? 왜냐하면 둘이 의존을 하다 보니까 지금 우리 갈등이 생기고 마찰이 생기니 해결책이라는 건 그냥 고립하고 분리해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but that is seldom possible in a globalized world. 자, 그것은 앞에 있는 that이 가리키는 거는 고립과 분리라는 것은 seldom 부정어지, 그치? 좀처럼 가능한 일이 아니라는 거야. 어디에서? 이렇게 우리가 세계화된 세계에서는 가능한 일이지 아니지. 지금 이제 globalized 이 세계가 하나가 됐잖아. 근데 어떻게 그곳에서 고립하고 분리하겠니? 가능한 게 북한이야. 그러면 지금 어떻게? 북한 힘들잖아. 그치? 고립할 수가 없대요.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아까 결혼을 예시로 들었지만 어쨌든 이 사람이 말하는 건 국가 간의 상호작용을 우리가 얘기를 하려고 결혼을 예시로 든 거거든. 자, 그래서 when the countries try isolation. 자, 이런 어떤 국가가 고립을 딱 하려고 할 때 자, as with 우리나라가 나와요. As with는 뭐뭐에서처럼이란 전치사야. As with the case of North Korea today and Myanmar. 자, formerly Burma. 자, 이제 오늘날 미얀마, 그 이전에는 버마였단 말이야. 이전에 버마였던 미얀마와 오늘날 이제 북한, 우리 북한 이 경우에서처럼 이제 언제까지 quite until quite recently 상당히 최근까지 이 북한과 오늘날의 미얀마 이 경우에서처럼 한 국가가 국가들이 고립을 하려고 할 때 it comes at economic Enormous economic cost. 그것은 상당한 경제적인 어떤 대가를 가지고 옵니다라는 얘기야. 그치? 왜냐면 경제적인 대가라는 게 비용이 많이 들잖아. 혼자 고립하면 자기네가 다 해결해야 되는데, 그치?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여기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 빈칸이 어떻게 보면 되게 중요한 말이지. 앞문장을 다 우리가 압축해서 들어가줘야 돼. 그러니까 어쨌든 여기서는 국가 간 자, 우리 상호 의존 버릴 수 있어? 없잖아. 그치? 이게 상호의존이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지만 밑에 예시를 보면 국가가 고립을 하려 하면 북한과 미얀마처럼 경제적인 손실이 따라요. 그러니까 이거는 안 된다라는 얘기가 여기 들어가 줘야 돼. 그래서 우리 1번 한번 볼게요. 자, mutual dependence brings each party joint gains. 서로 상호 의존이라는 것은 가지고 와요. 각각의 당사자에게 공동의 이득을 갖다 줘요. 근데 이 공동의 이득만 얘기할 수가 없어. 아까 나쁜 점도 있다 그랬기 때문에. 그래서 1번은 될 수가 없는 거고. 자, 2번은 highly interdependent relationships are easily broken. 자, 서로 굉장한 이렇게 상호 의존을 하는 관계는 쉽게 부서집니다. 부서진다는 얘기 없었어. Independence is necessary even in the globalized world. 이 우리 independence예요. 이건 독립이야. 아, 이거 뭐지? 독립이지. 자, 독립은 잘 봐. 독립은 심지어 글로벌화된 세상에서 필요해요. 독립 안 된다고 했어요. 자, countries in the world. 이 세계 국가들은 always fight against one another. 항상 서로 대응할 싸웁니다. 싸운다 얘기도 없었죠. 그럼 5번이 정답이겠네. It is not easy for a country to divorce the rest of the world. 자, 얘가 의미상 주어, 얘가 진주어, 얘가 가주어인데 우리 divorce 그러면 이혼하다잖아. 이게 단절하다 의미가 있어. Disconnect야. 우리 아까처럼 separate 써도 되고, 그치? 뭐라 그래? 한 국가가 나머지 세계와 단절하는 것은 쉽지 않아요. 그치? 아까 그랬잖아. 경제적인 엄청난 이런 비용이 대가가 따릅니다. 그래서 우리 정답은 이제 5번이 들어가줘야 된다라는 거지. 자, 그러면 여기서는 자, 보자. 주제를 한번 찾아볼게요. 우리 inseparable. 그 뭐야? 분리할 수 없는 거니까 우리 불가분의 관계지? Relationship. 자, 이 세계와 세상에서 국가들 사이에 불가분의 관계, 그치? 뭔가 단절이 어렵더라. 그래서 요게 5번 정답 이렇게 들어가면 돼. 내가 지금 몇 개를 했지? 두 개를 한 것 같아. 오케이. 오늘은